채연아, 복숭아는 다 먹었어? 막 이러는 거야. 엄마가 이미 다 알아. 이제 복숭아 많이 받은 것도 알고 과일 다 받은 거 알아. 그래서 맨 처음에 나한테 그 팬싸 끝나자마자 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그날 나한테 채연아, 복숭아 너무 많지 않아? 이러는 거야. 나한테. 그래서 엄마 왜? 나 복숭아 좋아하잖아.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 그냥 혼자 다 먹기에 너무 많지 않나 해가지고. 그래서 자기가 자기가 다 먹으려고. 그래서 아니 자기가 또 먹으려고. 그래서 아 아니야 엄마 나도 너무 좋아해서 하루에 하나씩 먹다 보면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랬더니 엄마가 아니 그래도 복숭아 이제 오래 두면은 금방 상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래서 아니야 엄마 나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엄마 나 먹을 수 있어. 해가지고 열심히 먹었어. 근데 열심히 먹었는데 남았어. 진짜 열심히 먹었는데 이게 계속 리필이 되니까 <laughs> 그 와중에 팬싸가 또 생겨서 이제 또 리필이 되니까 어 이게 이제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남아가지고 그 어 많이 먹었죠? 진짜 열심히 먹었어. 하루에 두 개 먹은 적도 있어. 근데 어, 어 근데 그 네 개가 그 좀 상한 거야 이제. 이제 쭈글쭈글해진 거야 막.
그러면 버려. 새로 줄게.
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심지어 몇 개는 좀 이제 상한 부분만 좀 도려내고 또 먹다가 이제 나머지 두 개 정도는 그냥 버렸죠 이제. 그래가지고 엄마가 오늘 또 전화 와서 나한테 복숭아 여부를 또 묻는 거예요. 채연아, 복숭아는 다 먹었어? 그래서? 했더니 아 엄마 솔직히 다 먹었는데 조금 엄마 말대로 조금 남았다. 근데 그게 좀 상해가지고 버렸다. 했더니 엄마 말이 맞다 이러는 거야. <laughs> 어 맞아. 아 근데 이제 엄마가 막내 이모가 이제 농사를 하시는데 이제 복숭아를 또 엄청 가져오셨대요. 그래가지고 엄마 그거 갖다 준다고 해서 전화를 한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 믹서기가 없어.
그 믹서기 있으면 갈아서 먹어. 아니, 뭐 주스 있으면 주스로 만들면 그 금방 먹는데.
믹서기가 없어 집에. 그러니까 나눔?
여기저기 나눔해, 나눔.
아니 부끄러워. <laughs> 어떻게 그래? 난 주변 사람들 몰라 잘. 여기 내 누구 사는지 몰라.
같이 먹어, 팀채연이랑.
어, 팀채연이랑?
그래.
아 팀채연이랑 뭘 많이 먹어 괜찮아. 그, 어, 그 이미 너무 많아.
괜찮아? 너무 많아?
너무 많이 먹었어. 이미 내가 팀채연들 살 많이 찌우고 있어가지고.
그래, 이번에.